실효성 확보수단. 요걸 공부하게 될 겁니다. 대표적인 게 강제징수 생각하시면 쉬운데 세금을 부과해요. 근데 상대방이 세금 안 내고 버텨. 우리 같은 순하고 착한 사람들이야 부과받으면 벌벌 떨면서 바로 갖다 내지만 이제 깡센 사람들이나 내일이 없는 사람들은 안 낸다고요. 아, 뭐 몰라. 그러면 이제 가서 뜯어야죠. 뜯어야죠. 개인 간에는 사력구제 금지예요. 기억하시죠? 그런데 행정부에는 우월성을 인정해줘서 사력구제가 자력구제가 가능하도록 그렇게 법이 그렇게 서포트를 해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서울시에서 부과한 세금을 안 낸다. 그러면 여러분 TV에서 가끔 보셨을 텐데 38 세금 기동팀 뭐 이런 거 가끔 나가면 아주 재밌어요. 거기 가면 이제 세금을 한 20억, 30억, 뭐 한 100억 이렇게 체납을 해요. 시원한 사람들 많아. 여러분, 제가 얼마 전에 본 거는 하이패스 있잖아요. 하이패스 그거 이제 띡 지나가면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2,000원, 뭐 많게는 한 2만 원 이렇게 딱 자동으로 찍히잖아요. 우리 뭐 그냥 당연히 그냥 내는 거지. 그런데 그거를 안 내고 다니는 사람 중에 1등이 위반이 4,000번 위반했더라고요. 아, 그러니까 그냥 그 하이패스 그거를 그냥 즐기는 거예요. 그냥 뚱 하면 막 용용용 울리거든요. 제가 어떻게 아냐고요? 한번 해봤거든요. <laughs> 그게 예전 거는 그 배터리식이었는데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흉용용용 해가지고 엄청 막 핸들 하다 우 막 이렇게 했는데 근데 나중에 집으로 와요. 돈 내 하고 아 그럼 이제 바로 내면 이제 끝나죠. 근데 그 사람은 이거를 4,000번을 그냥 즐긴 거죠. 쭉 가면서 야 하면서 아, 어마어마하더라고. 그러니까 하여튼간 일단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제 집에 찾아가는 거예요. 예전에 뭐 저기 서울 뭐 하여튼 그런 거 많아요. 그건 나중에 제가 말씀드릴게요. 하여튼 그럼 이제 38 세금 기동팀이 집에 갑니다. 그러면은 분명히 돈 없어서 세금 한 푼도 못 낸다라고 했는데 일단 집이 씨 뭐 청담동 뭐 논현동 막 이런 데 이런 데야 막 삼성동 이런 데. 그리고 일단 집 들어가면 약간 그 기생충 저택의 느낌이 나죠. 그래서 딱 집에 문 딱 들어간다. 문 딱 들어가거나 아니면 열어주세요 해서 이제 간다라고 하면 저희 돈 없다고 점심도 못 먹었다고. 근데 그 기동대 아저씨들은 또 이제 그 쌓인 노하우가 있죠. 그래서 다 하는 데 있어요. 다 뭐 소파 딱 뒤집어서 딱 까고 <laughs> 안방 가서 이불 다 꺼내면 거기 이거 금고 있고 아, 빨리 여시라고. 번호 기억 안 나요. 그럼 아 뭐 딴 거 할 거니까 빨리 하라고. 그러면 열어요. 열면은 금붙이 시계 뭐 롤렉스 그런 거는 아주 귀여워. 롤렉스 금짝 시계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는 진짜 아 액세서리구나 뭐 이 정도로 보일 정도로 막 돈이 막 다 쟁여놓고 그렇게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여기 행정의 실효성 확보 수단인 거죠. 과세처분 쌩 까면 그러면 직접 이렇게 뜯으러 간다라는 그런 걸 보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여기서 강제징수라든가 그리고 뭐 건물 철거 명령했는데 이거 안 철거 안 하고 개기네. 그러면은 내가 대신 철거해 줄게. 대집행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쪽에서 공부하게 될 겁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뭐 여기서 행정형벌이나 행정질서벌, 과태료, 형벌 이런 것도 이쪽에서 배우게 될 거예요.